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부산에 사는 박정환입니다.
어, 오늘 그 배우자분이랑 같이 대구 올라오셨는데 어떤 연유로 올라오시게 되신 건가요?
예, 아, 그 아파트 청약 그 당첨돼가지고 어, 그거 뭐, 뭐 겸사겸사 이렇게 대구에 올라오게 됐습니다.
어, 진행하시는 과정에서 어, 아마 다자녀 특별공급으로 당첨되셨기 때문에 어, 좀 겪으셨던 그런 경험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 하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?
아, 처음에는 어, 포기도 할까 생각했어요. 왜냐면 거의 마감 시간 다 돼가지고 이제 이게 뭐라 그래야 되나, 그 평수를 이렇게 큰 걸로 바꾸는 과정에서 그 전환 뭐 하나 평수 전환하는 하는 거를 내가 안 해놨더라고. 예, 그거를 이제 음, 해야 되는데 한 십오 분 남겨놓고 연락이 와가지고 그걸 빨리 해달라 이렇게 저쪽 뭐 모델하우스 쪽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아, 그 십오 분 만에 해냈다는 게 내가 참 기적이죠. 그또 어, 뭐야 우리 또 최봉문 팀장님께서 또 그쪽에다 연락해가지고 시간 연장시켜준 것도 어, 계기가 됐고, 예, 그랬습니다.
계속 고생을 하셔가지고 다섯 시에 딱 연락이 안 오셨잖아요.
예.
네, 한참 뒤에 연락이 오셨는데 당첨됐다는 이제 말씀 들었을 때 어떤 기분이셨어요?
하, 그냥 그래 고생하고 어, 났어. 음, 그쪽에서는 이제 완전히 그 내가 받는 그런 느낌이 이 당첨이 됐는데 그 한 가지 때문에 예, 탈락될 수도 있다. 그러니까 시간 내에 빨리 그거를 바꿔서 서류를 접수를 시켜라. 이런 식으로 내가 받아들이기 때문에 더 마음은 조급해지고 그렇게 또 뛰어다니면서 일하다가 또 뛰어다니면서 이렇게 했으니까 어, 나는 시간이 딱 되면은 연락이 올 줄 알았죠. 연락이 안 오니까는 이 허탈감도 생기고 이게 뭐 또 뭐라 해야 되나, 사람이 진이 빠져야 된다나, 그 기다리고 있다가 막 그냥 안 됐구나 하고 이제 포기를 하고 있는데 예, 연락처가 집사람 쪽으로 이렇게 연락이 갔는 모양이더라고요. 한 일곱 시쯤 됐어. 저는 아홉 시 거의 다 돼서 저는 연락 받았습니다. 어, 연락 받으니까는 뭐 기분은 좋더라고요. 되는 게.
<laughs> 네, 축하드립니다. 그, 그 앞으로 어쨌든 수익을 프리미엄 수익 보셨잖아요. 앞으로 뭐 계획에 관해서 뭐 아마 두 분이서 노후로 준비를 하실 계획이 있으, 있으실 거고 자녀도 세 분이나 계실 텐데 어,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계시는 거예요?
아, 그렇죠. 이 수익금 가지고 저는 저 작년에 이 처음 와서 들은 얘기가 필지에 관해서 들었거든요. 우리는 이제 아파트 청약 이걸 통해서 예, 필지에 이렇게 투자를 이렇게 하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, 원래. 그래가지고 요번에 이제 하려고 되면 예, 하려고 했는데 이 참 돈이 생기면은 또, 또 쓸 데가 생긴다고 이렇게 또 딴 데 급하게 또 생겼어요. 네, 기회만 되면은 필지 사업에 대한 좀 참여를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네. 좀 좋은 날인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당첨 축하드립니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